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치젤몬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오늘은 제가 얼굴을 보여주지 않고 ASMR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슬라임 이름은 슬라임팜, 쫀득쫀득 슬라임팜이라는 슬라임이고요. 이건 절대 광고가 아니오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시작해볼게요. 저번부터 약간 있었어서 지우개 가루가 묻었어요. 저번에 때 제가 자주 놀고 놀아서 며칠 됐지? 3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 시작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걸 하면 ASMR식이긴 하지만 제가 감히 친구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치젤몬에 관한 이게 제 친구가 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 친구 이걸 줬다는 친구가 그러니까 친구가 두 명이라서 그 친구한테서 줬어요. 이렇게. 근데 그니까 제가 A라고 치면은 B가 A한테 주고 A가 C한테도 줬단 말이에요. C 친구한테도. 근데 그 C 친구가 학교 교문 앞에서 그걸 열어서 노는데 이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모래투성이가 돼가지고 울었어요. 웃긴 게 아닌 슬픈 이야기긴 한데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그래가지고 울어가지고 놀이터에서 놀았어요. 원래 5분이었는데 10분으로 늘려줬어요, 엄마가. 이제 진짜 ASMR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왜 이래? 약간 물소리 들리시나요? 제가 바쁘. 잠시만요. 잘못했어요. 잠시만 패대기 했어요. 되게 쫄쫄해서 이런 소리 잘해. 오, 좀 더 커졌다.
잘 안 터져요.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터져라. 잠시만요. 제가 감기가 제가 슬라임의 일부분을 이렇게 넣어줄 건데, 이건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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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을 이렇게, 네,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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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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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을 이렇게 땡고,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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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아무튼 이만큼을 떼가지고 적정량을 나머지는 잠깐 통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슬라임에다가 이 핑크색 하트 슬라임을, 슬라임에 sprinkle을 조금 쓸게요. 그리고 이게 이게 지금 제가 셀카봉으로 보통 찍을 때가 있고 언니가 찍어줄 때가 많거든요. 친구나. 근데 지금 저 혼자 있어가지고 엄마 아빠는 안 찍어줘서 이렇게 의자에 하고 있어서 이게 의자에도 보이는 것입니다. 의자에다가 숙제 쌓아두고 하고 있어서 책이랑 같이. 오, 조금해서 이만큼만 해도 안 돼. 아빠 책상이라서 한 톨도 못 주면 안 돼요, 이게. 아빠 톨나기 때문에. 네, 섞어볼게요. 오, 좀 많이 뿌렸네. 오, 손에서 지금 sprinkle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손이도 떨어지고 있어요. 꼭꼭 표시가 안 돼. 이건 따로 제가 제가 여기다가 살포시 얹어서 보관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그만 뿌리고 더 눌러보겠습니다. 슬라임도. 잠시만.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잠시만. 다리 다 풀려지고 있어. 이건 제가 두고 잠시.
그리고 이게 지금 슬라임 팜이잖아요. 그래서 코코팜인가? 그 음료수 이름이? 그 음료수의 냄새가 나요. 먹어본 적은 없지만 아주 망고 냄새가 되게 나요. 이건 제가 저번에 보통 다른 슬라임 건데 아, 정말 재밌어요. 아, 시원하다. 이렇게 하면 바풍이 더 잘 돼. 이렇게 약간 슬라임을 흔들고, 오, 오, 차가워요, 바풍이. 이 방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공기방, 바풍 한 것이 차가웠는데 열감이 옮겨지면서 이제 따뜻해지고 있어요. 오, 의자 밑에서 슬라임이 약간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커여운 슬라임, 귀엽다 라는 뜻이에요. 커여운. 네. 다들 비쌌었어요. 아, 잠시만. 제가 오늘 어디를 갔다 와서 갔다 왔습니다. 놀러 갔다 왔어요. 몰라, 바풍이 조금 헤매긴 했다. 오, 이것도 잘 안 터져요. 아, 됐다.
됐다. 정말 시원하고 차갑고 다네요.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차가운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렇게 차갑지 않은데. 식혀지나요, 어디? 그래? 이렇게 했는데 터졌네요. 네, 아까 됐었는데 템. 지금 몇 번째? 잠시만요. 네, 지금 분량이 얼마나 나왔나 보고 있었어요. 영상 분량. 지금 들린 드라이기 소리는 엄마가 씻고 지금 말리는 소리입니다. 잠시만. 물소리 같은 거 들리세요? 웨이브.
웃음지 않게 조심조심 또조심. 만지면 안 되는 어린이 분들이나 하도 피부가 막 민감한 분들은 만지지 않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목만 민감해서 손으로는 만질 수 있어요. 목으로 만지진 않으니까. 오! 돌려서 돌려서 이리 오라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려요. 안녕. 뾰로롱. 여기에 넣는 것까지 쿠키 영상입니다. 끝. 끊어가자.